안녕하세요, 려독입니다. 여러분, 요즘 모바일 게임들 많이 하시죠? 뭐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다, 메이플 스토리다, 리니지다, 참 게임이 많은데 그걸 이제 컴퓨터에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실제로도 자주 문의 들어오는 게 앱플레이어 몇 개 돌릴 건데 사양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던가 이 사양이면 앱플레이어 몇 개까지 돌릴 수 있어요? 라던가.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3600과 3700X를 가지고 앱플레이어를 켰을 때 몇 개까지 할 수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릴게요. 3600은 녹스를 6개 켰을 때부터 렉이 걸렸고요. 9개 이후로는 도저히 키기가 어려웠습니다. 3700X는 8개부터 렉이 걸리고 15개 이후로는 도저히 못 키겠더라고요. 여기서 도저히 못 키겠다는 건 컴퓨터가 멈추거나 그런 건 아닌데 녹스를 마우스로 클릭을 해도 반응이 없는 등의 현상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일단 저희가 테스트했던 시스템은 아래와 같습니다. CPU로는 3600과 3700X, 보드는 MSI의 X570 에이스 제품을 사용했고요. 그래픽카드는 조텍의 2080 슈퍼 앰프 제품을, 메모리는 3600 시스템에선 32기가, 3700X 시스템에선 64기가를 구성했고, 제품은 마이크론의 3200 CL22짜리 16기가 램을 사용했습니다. CPU 쿨러는 앱코의 자이로스 X212를 사용했고요. 이 상태에서 녹스 최신 버전을 설치했고, 첫 번째로 켜지는 앱플레이어는 첫 번째로 켜지는 것만 안드로이드 5, 나머지는 안드로이드 7으로 진행했습니다. 원래는 퍼플 런처를 사용해서 리니지 2M을 테스트해보려고 했는데 다중계정 사용의 한계로 메이플스토리 M을 켜놓는 걸로 테스트했습니다. 먼저 3600으로 테스트했을 때 자료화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앱플레이어를 실행한 상태에서 크롬을 켜놨고요. 9개를 킨 상태인데 보시는 것처럼 유튜브 1080p 재생 시 끊김 현상이 심했어요. 9개를 킨 상태에서 CPU 온도는 50도 초반을 유지했고요. 최고 온도는 64.4도를 기록했습니다. 작업관리자를 확인해보면 CPU와 메모리 사용률이 꾸준히 100%를 찍고 있었는데요. 메모리가 32기가인데 게임 화면을 보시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끊김이 있습니다. 다음은 3700X입니다. 녹스 14개를 구동하는 상황에서도 유튜브 영상은 끊김없이 재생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CPU 온도는 60도에 아주 약간 못 미치는 50도 후반대를 기록했습니다. 최고 온도는 71.3도였어요. 작업관리자를 확인해보면 CPU 사용률은 꾸준히 100%를 찍는 반면 메모리 사용량은 64기가 중 50기가가 약간은 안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게임 자체는 플레이가 힘들 정도로 끊기고 있었고요. 영상에는 담지 못했는데 하나씩 종료하면서 세보니 8개 정도에서 게임을 무난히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번외편으로 3300X도 짧게나마 테스트 해봤는데요. 7개 키니까 이후로 도저히 키지 못할 상황이었고요. 하나씩 끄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4개에서 5개 정도가 그나마 플레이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주 짧게나마 CPU별 앱플레이어 구동 성능을 살펴봤는데요. 이런 성능 자체가 앱플레이어 버전이나 구동한 안드로이드 버전, 게임의 그래픽 설정, 무엇보다도 게임 자체에 따라 몇 개 구동하느냐가 크게 갈리는 만큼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신기하게도 3600과 3700X 그리고 번외로 테스트한 3300X의 경우도 딱 물리코어 개수만큼 실행했을 때 가장 적절하게 플레이가 가능했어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3900X는 12개, 3950X는 16개 정도 무난하게 돌릴 수 있다는 얘기인데, 뭐 제가 매크로 돌릴 것도 아니고 작업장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짐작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플레이어를 구동하면서 렉이 걸리는데 CPU와 램 사용량이 높은 것도 있지만 하드디스크에 설치할 경우 디스크 read write에서 병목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문득 드네요. 아, 그리고 이 영상 찍으면서 저희 직원들이나 저나 계정 다 밴 먹었어요. 메이플 스토리 여러 개 켰다고 밴 먹었다고요? 아시겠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